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어서 화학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기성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배우고 있었거든요.
네, 죽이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기억나시나요? 예, 주기성. 예. 그래서 이제 저번에 유효핵전하라는 거 배웠었고요.
네.
예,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원자 반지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원자 반지름에 대해서 좀 저번에 좀 이상하다 그랬죠? 원자의 반지름이 정말 있는 거야? 이런 좀 생각한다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합했을 때의 그 원자 핵간 거리의 절반을 반지름이라고 한다라는 거 배웠어요.
어,
여기서 좀 의문점 하나 가져야 돼요.
어, 생겼어요.
뭡니까?
결합에 따라 거리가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오, 그것도 맞아요. 실제로 근데 어떻게 결합하냐, 누구랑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도 해요.
그죠? 그죠, 그죠.
실제로 그래서 표를 보면은 누구랑 <laughs> 결합했을 때 막 다 있어요. 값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어떻게 돼?
또 특이한 거. 결합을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
아, 맞다. 그 헬륨, 헬륨.
예, 헬륨 같은 애들도 있어요.
어,
어,
예, 18족 애들은 굳이 화학 결합 안 하거든요.
아, 헬륨은 결합 안 하는구나.
예, 이미 전자를 충분히 갖고 있어가지고
어,
네.
알맞게. 그래서 얘들에 대한 반지름은 얘기 안 합니다. 여기서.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쟤는 방법이 달라요.
어,
반데르발스 반지름이라 해가지고 아예 다릅니다. 쟤는 방법이. 그냥 이런 거 한마디로 분자끼리 제일 최대한 가까이 가게 해서 그 사이 재는 거예요.
어. 아, 억지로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억지로. 근데 그 억지로 가는 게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온도를 낮추면 돼요.
아,
아,
지들끼리 고체가 돼버리니까.
아, 마이너스 273도.
아,
뭐 거의 그 엄청 최대한 낮춰가지고 지들끼리 최대한 아주 그냥 가까이 붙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아,
절대 온도, 절대 온도.
고체가 돼서. 예. 그때를 재는 건데 그때는 너무 좀 아무래도 결합하는 거랑 차이가 꽤 크죠.
음,
그래서 얘는
음,
음.
우린 18족은 얘기 안 할 거다라는 거
아, 막,
음,
전제를 완전 달라요.
다른 애들이랑 범위가 좀 달라요?
예, 훨씬 큽니다.
어, 아, 커요.
예, 훨씬 커요.
그러니까, 어,
아, 그럼 정기적으로 결합하면 훨씬 더 가까이 가는 거다.
가까이 가는 거죠. 그래서 수소 분자들도 분자들끼리의 반데르발스 반지름은 따로 있어요. 수소 분자끼리 또 붙여놓으면 그
음,
음.
H2라는 A라는 분자랑 또 H2라는 또 B라는 분자가 있다면 거기에 있는 수소끼리 또 가까이 붙어 있는 걸 잴 수가 있잖아요. 거기서 재는 반지름도 있어요.
근데 또 엄밀한 의미로 보통 생각하는 반지름의 의미는 반데르발스 반지름이 더 가까운 거 아니에요?
그렇죠. 평소 생각하는 그렇긴 해요.
그죠?
예.
그냥 결합시켜서 반지름 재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냥 가까이 했을 때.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뭐 일단은 우리가 배우는 것은 이 결합을 이용해서, 왜냐면 이게 주기성이 잘 나타나거든요. 확실하게. 그래서 이걸로 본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제 우리 원자 반지름에 영향 주는 요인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전자가 얼마나,
여기 나와 있죠?
전자가 몇 개나 있냐?
전자가 몇 개 있냐인데, 특히나 전자가 있을 때 우리 껍질이라는 개념을 썼잖아요.
껍질. 네.
실제로 이제 주양자수죠. 이 주양자수가 커지면 그러면 당연히 반지름은 어떻게 될 거다?
예, 커지죠.
커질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전자가 많으니까 막 이렇게 그 전자 있는 자리가 많아야지.
맞습니다. 예. 그 첫 번째 그 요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전자 껍질은 똑같다 생각하고 두 가지 변수가 있으니까 그럼 유효핵전하가 커지면 어떻게 될까?
그 서로 밀어내니까 서로 멀어지겠죠.
그 유효핵전하는 그 밀어지는 거와 핵이 잡아당기는 걸 다 고려했을 때
음.
음,
실제로 정말로 날 잡아당기는 그 플러스가 얼마큼이냐, 전자 입장에서 얼마큼이냐를 계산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날 잡아당기는 거잖아요.
아, 전자를 잡아당기는구나.
그럼 유효핵전하가 크면
잘 잡아당겨서 작아지는구나.
잡아당기는 거니까 반지름은 작아질 거다.
작아지.
음.
유효핵전하가 커지면 반지름은
난 아까 결합이라 그래서 이 원자핵끼리 서로 밀어내는 걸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전자를 잡아당기는 걸 말하는구나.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자를 잡아당기면 그만큼 이렇게 작아질 테니까.
음.
작아지겠죠. 네. 그래서 유효핵전하가 커지면 반지름 작을 거다.
음.
그러니까
우리 1학년 통합과학 배울 때 막 그 중력이 끌어당기고 안에 핵융합해서 에너지가 나와서 그것 때문에 밀어내고 이거랑 좀 왠지 상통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그런가요? 그럴 수 있겠죠.
그거 두 개가 그러니까 저거 전자 껍질은 커지는 거고 유핵진화는 끌어당기고 하는 거니까 이게 균형을 맞추는 거니까 별도 막 커지는 힘이랑 끌어당기는 힘이랑 균형이 맞아서 그 별 크기가 결정되는 거니까
아, <laughs> 반대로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거랑 별로 관련 없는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근데 대신에 이제 그 개념 비슷하다는 거죠.
그런가요? 네, 그렇죠.
예, 뭐 실제로 막 그대로 갖다 붙일 수 없겠지만 맞습니다.
네,
전자 껍질이 많아지면 커지고 유효전하 커지면 오히려 작아지고.
네, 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살려는 드릴게.
저는 그렇게 살려드릴 필요 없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두 가지 요인이 있구나라는 거 알았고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한번 직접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예요. 한번 변위 통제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자 껍질을 비교할 때는 일단 같은 족이라는 좀 조건 달아줄게요. 같은 족이면 주기율표상에서 어디죠? 주기율표상에서 세로 줄이잖아요.
주기율표에서 세로, 세로, 세로. 예,
그러면 여기 이제 뭐 H가 있을 것이고 리튬이 있고 그 다음에 누구 있나요?
네. 수리나가 나트륨.
나트륨이 있고 칼륨, 이 정도까지만 봅시다.
나트륨 요새 소듐이라고 하나요, 근데?
소듐이 영어, 아니 나트륨은 원래 소듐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뭐야 대한화학회에서 소듐이라고 하기도 했나요?
애초에 나트륨 자체가 이름이 소듐이고요.
음,
나트륨을 소듐을 하자는 거는 따로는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요리계에서만 나트륨이라고 하지 않나요?
그럴 거예요. 아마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튼 워낙
음. 아, 어제 딴 데서 듣다 보니까 뭐 소듐이라고 한다 그래갖고 난 나트륨이라고 계속했는데.
근데 애초에 영어 이름이 나트륨이 아니에요.
예, 영어는 소듐인 거 아는데.
네, 맞아요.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 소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에서도 그냥 나트륨 쓰지 말자라고 했는지는 저도 아직 전달받지 못했는데 한번 저 찾아보겠습니다.
음. 네, 네.
네.
고등학교 화학교사 협회에 가입되신가요?
아니, 대한화학회에서 하는 거니까.
대한학교 사니까 <laughs> 연락이 오겠죠, 뭐.
대한학회 그 한번 찾아보면 돼요.
네.
대한학회 그 용어집 한번 찾아보면 돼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시간이 없으니까, 자, 여기 내려갈수록 저 여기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예, 세로 줄, 세로 줄.
주기의 의미가 뭐였죠?
전자껍질 수 세로 줄, 세로 줄.
전자껍질 수였잖아요. 그럼 내려갈수록 커질 거다, 작아질 거다?
내려갈수록 커질 것 같아요.
커질 거다. 왜?
예.
전자껍질 많아지니까.
네.
맞습니다. 실제로 같은 족에서 점점점 커집니다. 이런 식으로.
음. 아, 근데 양자수가 그 오른쪽으로 갈수록, 뭐야, 오른쪽인가? 어. 양자수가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니까, 아, 유해, 네네.
아, 그건 이제 좀 이따 할 겁니다. 좀 이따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되게 앞서가시려고 이거 이해가 막 되시나 봐요.
어,
네.
네, 이해했어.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온이 되면서 전자껍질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누가 있냐면 여기 나트륨 애들이거든요.
네네.
뭐 여러 가지도 이 외에도 더 있지만 나트륨 같은 경우는 전자껍질이 지금 세 번째 줄에 있죠.
네네.
세 개의 전자껍질 갖고 있고요.
이족, 이족 애들까지.
여기 마지막에 전자가 딱 하나 있어요.
아,
얘 1족이잖아요.
음, 음.
최외각 전자, 원자각 전자가 딱 한 개 있습니다.
1족, 2족 애들은 전자를 잃어버리니까, 음,
잘 잃어버리죠. 그래서 얘를 잃어버리면요, 그 가장 마지막 껍질에 있던 전자가 없어져 버려요.
네.
그러면은 얘는 반지름이 어떻게 될까요?
작아질 것 같아요.
작아지겠죠?
네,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충분히 뭐 이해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네.
다음 두 번째로는 이번 유효핵전하를 비교하기 위해서 나머지 전자껍질을 동일하게 볼 거예요. 그 전자껍질을 동일하게 보려면 같은 가로줄을 봐야 됩니다. 주기율표상에서.
같은 주기를.
3주기를 볼까요?
음,
나트륨이 있고요.
음,
나만 알지.
어,
뭐 이렇게 쭉 있죠, 이렇게.
어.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유효핵전하 어떻게 된다 그랬죠?
핵전하 커지죠?
커진다 그랬죠.
네.
유효핵전하가 좀 커진다 그랬어요.
그 끌어당기는 힘이 세지니까 작아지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전자껍질은 똑같지만 유효핵전하가 커지니까 점점점
예,
음, 음,
반지름은 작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작아지겠네요. 작아지네요. 확실히 그 별 크기랑은 완전히 다르네요.
음.
네.
네,
이런 식으로 작아진다는 거. 그래서 이게 끝이에요. 이게 원자 반지름의 거의 다입니다.
네. 음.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이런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원자 반지름 비교해 놓은 거고요.
잠깐만요.
네.
그 마이크 근데 들어가고 있는지 좀 확인하면 안 돼요?
아. 설?
밑에, 아, 밑에 있어요. 아래쪽에.
잠깐만요.
음,
설마.
저거
아까부터 불안해가지고.
소름?
아래쪽에, 아래쪽에. 있어요, 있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하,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아, 놀래라. 네.
다행입니다.
네.
또 이거 그거 할 뻔했네요.
네, 마우스 옮기세요.
네.
1분 추가.
<laughs> 자, 감사합니다.
여기 잘라, 아, 여기
여기 1분,
감사합니다.
잘라야 돼, 여기는.
네, 여기 1분 추가요.
감사합니다.
어, 어.
자, 그래서 여기 <laughs> 세로줄을 볼 때는 점점점 건자 껍질이 많아지니까 커진다.
네.
네, 그 다음에 가로줄을 볼 때는 유효전하 커지니까 작아진다.
유핵전하가 커지니까 작아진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끌어당기니까.
그래서 우리가 비교할 때 이렇게 비교할 수 있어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세로줄, 가로줄 알겠는데 대각선으로 비교할 수 없나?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거 어려울 것 같아요.
대각선으로 비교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좀 비슷하겠다.
자, 이거 두 가지, 자, 얘랑 얘랑 비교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방금 우리가 배운 원리를 통해서.
지금 숫자, 밑에 숫자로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밑에 숫자가 그건 것 같아요.
아, <laughs> 맞습니다.
네.
자, 숫자 없다고 생각하고.
<laughs> 응.
아, 크기를 비교할 수 있나요? 어쨌든 다른 정보가 없이 우리가 방금 오른쪽으로 갈수록 작아지고 세로로 갈수록 커진다라는 정보만 가지고 요놈 둘을 비교할 수 있을까요?
네.
없어요.
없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어, 찍었는데.
그렇구나.
찍으신 건가요?
네,
<laughs> 왜냐고 물어보려고 했었는데. 왜냐면, 보세요. 우리가 얘 둘을 비교하려면 얘를 봐야 되거든요.
네.
가로줄에 있고 세로줄에 있으니까. 얘는 알루미늄은 황보다 크고 SE도 황보다 커요. 둘 다 크기 때문에 얼마큼 큰지를 계산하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어요.
음.
그런데 그러면 이건 가능할까요? 이렇게 이런 대각선.
아, 그건 될 것 같아요.
되죠.
칼륨이랑,
가능하죠. 왜냐면 이들 사이에 이어준 게 얘가 있다라는 얘기죠.
아, 나트륨도 있고 칼륨도 있고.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 내려가는 이런 대각선, 이런 대각선끼리는 비교할 수가 있는데 반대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음, 어,
그래서 얘가 얘를 이용해서 나트륨보단 알루미늄이 당연히 작아.
음.
이런 식이야. 근데 나트륨보다 칼륨 더 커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지 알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비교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오른쪽 위로 가면 무조건 작아지네요.
네. 그렇죠. 오른쪽 위로 가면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가능한 게 된 거죠.
음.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지 알겠다.
<laughs> 벌써 예상하셨습니까? <laughs> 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나가서 유효핵전하를 좀 해부해 볼 겁니다. 왜냐면 유효핵전하가 두 가지 개념의 합이에요. 여기 나와 있긴 한데 누구랑 누구죠? 이거 가려놓고 싶었는데 원래.
핵전하량과
네, 핵전하량과
뭐, 아까 전자 어쩌고였는데.
왜 이렇게 보고도 모르겠죠?
어. 그러니까 방금 전에 봤는데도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핵이 잡아당기는 힘, 그 핵전하량이 크면 클수록 크겠죠.
어.
근데 그거에 반대되는 힘, 가리우는 힘이 누구였죠?
아, 아, 전자 반발력.
그렇죠.
아,
전자끼리의 반발력이었죠. 이 두 가지의 합이에요.
음,
음,
맞죠?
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분리해서 그러면 핵전하량이 똑같을 때도 있거든요.
음,
그랬을 때 전자반발력으로 인해서 어떻게 달라질까 한번 생각해 볼 거고요. 반대로 전자반발력만 같을 때 핵전하량이 달라질 때를 볼 겁니다. 이거 쉬워요, 되게. 한번 봅시다.
음.
밑에 있는 얘거든요. 자, 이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나트륨이 Na 플러스가 됐을 때.
네, 나트륨 이온이 작죠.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건 제가 잘못 넣어놓긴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전자껍질이 감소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작아진다 했잖아요.
쉽죠. 네, 네, 네.
얘는 약간 페이크였습니다. 그럼 다음 건 보겠습니다.
일단
다음 거. 얘는 어떤 경우일까요?
얘는 전자가 하나 많으니까 염소 이온이 그 더 커질 것 같아요.
네.
반발 때문에 서로 밀어내갖고 막 떨쳐 나올 것 같아.
오, 맞습니다.
막 이렇게 붙여놨더니 아 싫어 하면서 이렇게 거리가 멀어지는 거지.
오, 맞아요. 맞습니다. 서로 싫어 싫어 멀어지는 거 맞아요.
어, 음,
그러니까 핵전하량이 같을 땐 알고 보니까 같은 원자끼리 비교하는 거겠죠?
음, 네,
원자랑 같은 원소끼리. 그래서 똑같은 핵전하가 있어야 돼요.
네,
똑같은 염소예요. 근데 거기서 전자 하나 얻었대.
네,
그러면은 핵전하가 <laughs> 똑같은데, 그러니까 잡아당기는 똑같은데 갑자기 나를 방해하는 놈이 한 번 더 들어온 거죠.
예, 음,
위시험에서 탁 밀어낸 놈이 더 들어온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서로 아 싫어 싫어 하면 멀어지는 거, 다 같이 멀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막 다 가려고 그러는데 한 명 이렇게 여기까지 다 갔는데 한 명이 더 오면은 더 가까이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야.
다 같이 있으려고 하는데 한번 껴들어서 아 저리 좀 비켜봐 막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어, 끼워갖고 우리끼리 막.
예, 저리 좀 비켜봐 삐집고 들어오는 거죠.
어,
동그랗게 앉으세요 하면 이제 멀어지잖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누구 한 명 더 들어오면 막 서로 저 뒤로 가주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전자 반발력이 달라졌을 때.
음, 음. 예, 우리가 막 둘이 같이 가면 막 여기까지 가까이 오는데 저기 감독님 잠깐 와보세요. 여기 예를 들어야 되니까. 감독님 빨리 이리 와보세요.
이미 학생들은 다 이해한 것 같은데요.
어,
저 그러면
<laughs>
감독님. 아니, 그래도 한번 해야 돼.
저 한 2분 더 주실 겁니까? <laughs>
어, 예. 감독님, 이렇게 해서, 여기 감독님까지 셋이서 막 가까이 가려면 안 들어간단 말이야,
셋이 나오려면, 셋이 나오려면, 셋이
네네네.
이게 막.
그렇습니다.
나오려면 더 멀리 가야죠.
어, 어, 어.
그렇습니다.
셋이 가려면 더 멀리 나와요.
그러니까 셋이 나면 더 멀리 가야 된다, 이거죠.
네.
아, 감독님 한번 특별
네,
둘이면 가까이 갈 수 있고,
출연하셨습니다.
네, 네, 네.
혼자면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아까 부를 걸.
자, 그래서 <laughs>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쉽죠? 그래서 이걸 설명하려면, 아, 전자반발력 때문에 커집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떨까요?
어, 이거 E 마이너스 아니에요?
네?
아, 아닙니다. 산소는 E 마이너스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산소는 안정하려면 그렇고요. 저는 지금 불안정한 상태를 만든 겁니다.
어, 아,
억지로 뺏어서.
일부러 전자를 하나 뗀 겁니다.
아.
얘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 전자가 줄었으니까 전자가 줄은 놈이 아무래도 더 작겠죠.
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예, 양이온이 작을 것 같아요.
전자가 하나 빠졌으니까 날 방해하던 놈이 작아졌어. 그러면 좀 더 모이자.
네, 네,
이렇게 더 모이는 거죠.
너무 쉬운데요?
그래서 너무 쉽죠?
네.
아주 쉽습니다. 네.
네, 음,
화학 너무 쉽네요.
아주 쉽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역시 전자반발력이 좀 줄어들어서 더 작아졌을 거다. 이온 됐을 때, 뭐 5 플러스가 됐을 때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음, 아하.
자, 그러면은 미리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뭐였냐면 핵 전하량이 핵은 아니고요.
페이크?
핵 전하량이 같았을 때였어요. 그럼 반대로 볼게요.
네, 음.
전자반발력이
전자반발력이 같을 때가 있을까요?
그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존재 가능할까요?
다른 원소끼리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하죠. 그렇습니다.
예, 왜냐면 뭐 플루오르 이온하고 산소하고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음,
오,
아, 이거는 이제 방금 그림 설명이고요.
네,
이거 커지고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하나 들어왔을 때.
네네. 음,
맞습니다.
아하,
와.
전자 배치가 동일할 때는 이런 거 우리 뭐라고 하냐면요. 등, 전자, 이온이라 그래요.
음,
그러니까 전자의 배치가 똑같은 이온이다.
음,
그러면은 얘는 지금 가장 안정한 상태, 바닥 상태를 보는 거기 때문에 전자 배치가 다 똑같아요.
저 네 마리가 다 같아요?
다 같아요.
아,
음,
누구의 전자 배치 똑같냐면은 이 사이에는 누구냐면 네온의 전자 배치랑 똑같습니다.
어, 네온, 네온.
예,
니온.
음,
우리 가장 안정한 18족 애들의 전자 배치를 따르는 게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다 같아요. 그러면 누가 더 클 거 작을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
다 똑같은 전자 반발력이다. 그러면 오로지 뭐에만 달려있는 거냐면 핵전하량에만 달려있는 거예요.
핵전하량. 네,
핵전하량이 갈수록 얘는 지금 8번이고요. 9번이고 11번, 12번이에요. 커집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네.
그럼 점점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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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아질 거예요. 작아지죠.
작아집니다.
왜냐면 끌어당기니까 전자를
작아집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커진다고 하시길래.
핵전하가. 음,
아, 점점점 작아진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예. 그러니까 예, 그게 커지는 거고 핵전하량이 커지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작아지는 거죠.
네. 껍데기는 좁아지는 거고.
어, 끌어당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반대이기 때문에 좀 헷갈리면 안 돼요.
네.
친구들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아진다는 얘기죠.
음.
이게 답니다.
아, 화학 진짜 너무 쉽네요.
너무 쉽죠?
예.
그래서
아,
화학 문,
이 반지
화학을 할 걸 잘못했어.
화학 문제를 틀릴 수가 있나?
음,
<laughs>
<laughs> 자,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 친구들과 쉽게 접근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시험 때 여기 같은 경우는 틀린 경우가 거의 이제 방심하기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90년대엔 탄소화합물이 너무 어려웠어.
어, 어,
어.
그땐 좀 어려웠죠. 네.
<laughs> 탄소화합물 그 나 이름도 몰라. 아주.
지금은 빠졌습니다.
예.
탄수화물이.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여기까지 다 했고요. 원자 반지름과 이온 반지름 이게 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 번 더 간단하게 딱 보자면 세 가지만 알면 돼요.
네.
크게는 두 가지, 전자껍질과 유효핵전하에 따라서.
네.
그리고 유효핵전하 알고 보니까 두 가지 정보의 합이더라.
전자반발력이 하나, 전자반발력이 하나 추가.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추가요. 하나 추가요.
이 두 가지 추가요 해가지고
전자반발력 추가요.
누가 더 큰지 작은지 비교해주면서 하면은 충분히 다 여러분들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학생들 문제 풀 때는 이게 그 수치를 그 반지름 수치를 외울 필요 없고 이제 비교만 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 함정이 있어요. 외우면 편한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아,
<laughs> 가끔씩 외우면 편할 때가 있어요.
네.
자주 나오는 거 뭐가 있을까요? 이 중에서 좀 자주 나오는 거.
자주 나오는 거요?
자주 나오는 거.
자주 나오는 거.
얘가 좀 자주 나옵니다.
예. 아,
플로린 72.
음,
플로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작아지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작아지는 비율보다 여기서 작아지는 비율 좀 적죠?
음.
음.
이거 왜 그럴까요? 이것도 한번 그냥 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많이 남았네요. 이거 딴 얘기한다고.
아, 전자도 많아가지고,
그렇죠.
어,
좁은 공간에 모이다 보니까 더 이상 많이 줄어들지 못하는 거예요.
아, 더 이상 줄어들 수가 없구나.
예, 너무 작아서 얘는.
이제 전자 반발력이 더 커지는구나. 이제 더 이상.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어,
더 이상 모일 때는.
한번
왜냐면 이 전기력은 거리 제곱분의
어,
4교시 수업이
1이니까요.
어.
그렇습니다.
종료되었습니다. 학생 여러분, 회식과 같이 사람 많은 곳이나
종료하라고 하네요. 예. 오늘 과제는 이겁니다. 1번부터 20번 중에서 누가
아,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노래방과 같이
제일 클까?
17분이나 지났네요.
밀폐된 곳의 방문은
그러니까,
딴 얘기 많이 해가지고 오늘.
자제해 주세요.
음.
자, 여기서 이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요. 아까 전에 그 주기율표상에서 어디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